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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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희 그 바위 쪽 있잖아요.
야, 뭐야, 누구 맞았어, 누구 맞았어.
언덕.
아,
야, 저격수요.
야, 야, 스나이퍼 있다. 야, 스나이퍼 있다.
아, 나 죽었어.
어디 있어요?
저격 바위 쪽이에요. 그거 이거 말고도 네, 다른 쪽.
아까 거기?
그 해안가 쪽, 해안가 쪽, 해안가 쪽. 제 템 먹을 생각하지 말고요. 헌터랑 총알 챙겨가요. 가방 있을 테니까. 가방.
아, 오케이. 어? 헌터는 나 있는데? 나 헌터 있다 했잖아. 빨리 가방 버려요, 빨리. 뭐 하는 거야?
헌터 한 창이 없다는 거죠?
예. <laughs> 뭐야?
누구야?
제발.
뭐야?
아,
죽었어?
여기 철조망, 철조망.
철조망 너무 아파요.
아.
저 바위도 어떻게 올려요?
대충 가기를.
바이저 B가 아닌데? 뭐였지?
이제 들어왔고 이제 저격 바위 쪽으로 갈게요.
아, 잠시만요.
뭐야?
가방이구나.
빨리 가요, 소가님.
성원님 싸버려요. 그리고 헌터 다 뺐어가 빨리.
헤헤, 빨리 갈게. 히히, 히히. 쏘지자마. 히히, 히히.
아, 나 권총kill 미션 있는데 여기 좋은 표적 있네? 성원님, 저희 앞에 바위 보여요?
예?
바위? 내가 바라보는데.
저희 쪽 전방.
아, 예, 알아요.
저쪽에 바위 쪽.
뒤돌아가, 그 저격 수 있는지 좀 알죠?
예, 알아요, 알아요. 그때 우리 했던 거 아니에요, 거기?
네. 네. 있어요?
하나, 뭐야? 하나 쓰러져 있다. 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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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저희 그 바위 쪽 있잖아요. 언덕.
야, 뭐야, 누구 맞았어, 누구 맞았어.
아,
야, 저격수요.
야, 야, 스나이퍼 있다, 야, 스나이퍼 있다.
아, 나 죽었어.
어디 있어요?
저격 바위 쪽이에요. 그거 이거 말고도 네, 다른 쪽.
아까 거기?
그 해안가 쪽, 해안가 쪽, 해안가 쪽. 저기 있어요. 제 템 먹을 생각하지 말고요.
님 어디 있어요? 그러니까 어디서 죽었어요?
지금
해안가
아, 몸통 날라갔다.
누구 이동?
해안가 쪽이 어디야?
그러니까 님 기준에서 저 밑에 반대로 보면 돼요.
저쪽?
해안가 쪽. 예, 맞아요. 저 맞았어요. 여기 빠져나와요. 다 봤어요.
다 무슨 빠져? 지금 그냥 탈출하자면 저거 EOD인 기자가 저거 일부러
뒤로 갑시다, 뒤로.
저 유엔 가요.
탈출을 어떻게 해?
유엔 가요. 돌격해야 해요. 숲속으로 하면 돼.
우리 일부러 노리고 한 거임.
어, 쉣.
그런 거예요.
아, 역시 우드가
바로 템 다
이쪽에 저격수가 있으니까 주의하시고요. 지금 소리 듣고 있어요.
있어요, 지금?
아니요, 아직 저희 밖에 없어요.
아, 오케이. 너무 무서워. 시온님 바로 죽어버렸잖아.
총기 안 먹어도 됨.
아, 님 거는 이미 버리고 왔어요. 예.
오케이, 오케이.
좀 아쉽죠.
시우님의 희생으로 저희가 탈출하겠습니다. 얘 이미 근데 대기 타고 있는 거 아니야, 어디서?
아니에요. 저격 지점은 따로 있어요. 그쪽 저희가 탈출하는 지점은 저격 지점이어야 돼요. 거의 없기 때문에 딱히 근데 안심할 수는 있어요. 근데 방심하면 안 돼요. 계속 달려요.
스태미나가 없죠.
네. 그럼
스태미나가 없어요.
아이고.
죽어. 죽어라고.
싫거든?
관 더도둑놈.
<laughs>
일단 하다 보면 좀 많이 걸을 수 있을 겁니다. 봤어요?
오케이, 잡았어.
봤어요.
오케이. 들려요 지금 저거?
교전, 교전.
멀리, 엄청 먼데?
멀리서 네, 멀리 있기 때문에 저희하고 상관없어요. 서서히 가까이 돼요.
그 중앙에서 싸우고 있나 본데?
예.
여기 앞에 시체 하나 더 있어요.
그니까. 아, 야, 잠시만, 여기 위험한데? 여기 시체 있어, 시체.
일단 각자 자리에 잡고 사수 경계.
<laughs> 트롤님 지금 위험한 위치인데? <laughs>
여기 어디?
트롤님. 트롤님 어딨어요? 이쪽. 아까 우리 온대. 트롤님 빨리 오세요!
어디 있습니까?
트롤님?
트롤님?
트롤님 어딨어요? 트롤님 뒤에. 아니구나, 이거.
없죠?
없어.
오케이.
클리어!
잠깐 여기에서 대기할게요. 지금 한 분 스태미너가 없는 것 같아요.
오케이. 야.
컷, 컷.
안에 있나 본데? 아, 죽였어요?
잡았어요.
오케이.
네, 샷건 눌렀네요.
유전가?
아, 샷건 그거 scav네요. 아.
깜짝이야, 씨. 귀여워.
트롤님 배터리 터졌나요?
네, 배터리 터졌어요.
빨리 나갑시다.
빨리 가세요, 빨리 가자. 물 빠진다, 물. 오줌보 부여잡으세요.
구멍 나서 졸졸졸졸 새고 있잖아.
<laughs> 트롤이 뒤에서 기침 계속 하는데? <laughs>
그게 수분이 그게 제가 알기로는 80% 정도 떨어지면 콜록거리거든요.
야, Scav. 죽였어.
Nice shot, nice shot. 오케이, nice shot, nice shot.
물 없어요.
없어요, 없어요.
바로 탈출해, 바로 탈출, 앞에.
코앞에 탈출이에요. 갑시다.
우!
오케이, 무사귀환.
근데 갑자기 탕 소리 나면서 누구 죽고.
예.
무사귀환이라고요? 무사귀환이라고요?
아, 뭐 한 명의 희생이 있었지만 뭐.
<laughs> 무사귀환이라고요?
무사귀환은 아니지만요.
음.